어, Signals and Systems overview예요. 이 오버뷰는 지난번 syllabus에 있던 오버뷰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조금 강조하는 bold체가 있고 축약어가 있는데 제가 한 학기 내내 수업 시작하면 패턴이 똑같을 거예요. Announcement, overview, review, preview. <laughs> 그래서 오버뷰인데요. 처음에 일단 어, 우리 교과서 챕터 일이죠. Signals and Systems. 그래서 이 용어에 여러분이 익숙해져야 되고요. 저 용어가 대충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뭐 대충만 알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매우 꼼꼼하게 Linear Time Invariant System. 아니, 지난 시간에 저런 소리를 했던가? 했어요. <laughs> 기억이 안 나지만 여러분이 클래스 미팅을 한 서른 번 가까이 하잖아요. 어, 서른 번쯤 들으면 이제 익숙해지죠. 그래서 Linear Time Invariant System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배우는데 줄여서 엘티아이라고 해요. LTI 시스템, LTI 시스템. 뭐 들으면 무슨 어, 뭐 LTI, LTV 무슨 부동산 대출과 관련되나 싶지만 아니에요. 예. Linear Time Invariant System이란 걸 배우고요. 그 다음에 Fourier series. 어, 이건 어디서 들어봤어요, 그렇죠? 그런데 Fourier series를 이용해서 뭘 하냐면은 이 시그널, 우리가 신호라는 것을 배우는데 그 중에서 주기 신호를 representation, 이거 다르게 나타내기예요. 알겠어요? 뭐 rephrase죠. 언어로 생각하면 다르게 나타내는 법을 배우게 돼요. 매우 매우 파워풀한 어, representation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 Fourier series 테크닉을 확장한 Fourier transform이라는 테크닉을 배워요. 그런데 어, Fourier transform에서는 이 과목에서 배우는 것은 크게 두 가지예요. 물론 한 가지 더 있는데 discrete Fourier transform이라는 게 있는데 잠깐 언급할 거고 어, 특히 여기 샘플링 하고 나서 뭐 디에스피에 대해서, digital signal processing 과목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어, 어, 강조를 할 거거든요. 어, 그때 나오겠지만 일단은 우리 교과서에서는 Continuous Time Fourier Transform, Discrete Time Fourier Transform에 대해서 다루고요. 이렇게 되면 어, 시스템 하나 배우고 어, 그다음에 시그널에 대해서 쭉 배우고요. 그 다음에는 시그널과 시스템의 interaction에 대해서 어, 또 봐요. 그런데 어, 우리는 주로 이 과목에서 그 시간에 따라서 값이 변량이 변하는 어, 그런 시그널들을 다루다 보니까 여기 time domain, 그러니까 시간 영역에서의 characterization, 특성화 of Signals and Systems를 하는데 흥미롭게도 이 과목에서 배운 배울 어, Fourier analysis라는 것은 이 time domain characterization을 frequency domain characterization으로 바꿔줘요. 그래서 우리는 time frequency characterization을 배워요. 그리고 이 과목의 핵심이 그거예요. Time domain 상에서 뭘 잘 해보려고 해요. Analysis든 디자인이든 synthesis든 뭐 뭐든 간에. 잘 안 되잖아요. 그럼 frequency domain에서 해봐요.
반대로 frequency domain 상에서 뭔가 잘 안 돼요. 그럼 time domain 상에서 하는 거예요. 그걸 배우는 게 이 과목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그런데 이 방법에 한계가 있어요. 모든 방법은 한계가 있죠. 뉴턴의 그 운동 법칙도 뭐 어, 물체의 속도가 어, 광속에 가까워지면 안 맞잖아요. 그렇듯이 어, 여기서 배우는 어, 어떤 characterization 방법들도 그, 그 방법이 유효한 scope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과목을 배우면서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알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좀 통신에 특화된 인간이에요. 여러분 나이 때는 안 그랬지만 대학원에 가게 되면 전공이라는 게 있죠. 세부 전공. 그러다 보니까 이 Signals and Systems에 나오는 거의 모든 그 중요한 컨셉들이나 애플리케이션들을 통신 위주로 하는데 여러분이 어, 저한테 있잖아요. 불만을 가져야 될 게 뭐냐면, 이건 가져도 저는 전혀 상관없고 아주 환영이에요. 가져야 될 게 뭐냐면, 아, 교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여기서 배운 이 tool은, 이 mathematical tool은 거기도 적용할 수 있는 거고 다른 데도 적용할 수 있는 거고 확장도 할 수 있는 거고 특화도 할 수 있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항상 불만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다가 아니에요. 그걸 항상 잊지 마세요. 하지만 저는 마치 다인 것처럼 얘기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이 바닥에서 이십 년 어, 이상을 굴렀기 때문에. 그렇죠. 이십, 이십육 년 사반세기, <laughs> 사반세기를 굴렀기 때문에 좀 머리가 굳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말랑말랑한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얘기하지만 이건 다른데 뭔가 적용할 수 있는 데가 있을 거야. 항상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이 어떤 수업을 하나 들은 다음에도 어, 그, 지, 그 가르친 강의한 교수의 짝퉁이 되는 게 아니라 어, 강의한 교수보다 더 뛰어난 명품이 되는 방법이에요. 알겠죠? 네. 저는 여러분들이 저희 짝퉁이 되는 걸 원하지 않아요. 자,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오버뷰가 되어 있고요. 어, 보면 순서를 좀 바꿨다고 했어요. 책에 있는 순서를 바꾼 이유는 요까지는 주로 어, analysis와 관련된, 분석과 관련된 부분이고요. 이쪽은 합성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고 그 합성에서 특히 중요한 tool이에요. 물론 Laplace transform은 제어, 컨트롤 분야에서도 매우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에 자동 제어 어, 수업 듣는 학생들이 있죠. Laplace transform을 그냥 뭐 한 학기 내내 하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번 학기에 이미 사 학년생이나 뭐 이렇게 DSP 관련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Z 트랜스폼을 끝도 없이 들을 거예요. 디지털 서킷 할 때도 나오고요. 또 Z 트랜스폼은 디지털 제어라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서도 계속 나오니까 매우 중요한 tool이라는 걸 알고 있으세요. 이 과목에서 한번 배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그 연계된 과목에서 또 다시 배우는데 그 전공 교수님들에 따라서 다른 시각을 제공하니까 여러분들이 어, 너무 이 오버랩을 최소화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를 들면 여기 기계과 학생들이 있거든요. 저는 알고 있어요. 기계과에도 신호 및 시스템과 매우 유사한 과목이 있다는 것을. 어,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막 분노했어요. 제가 처음에 기계과 학생들이 와서 이 수업을 들을 때 막 나가라 그랬어요. 왜 너희는 어, 어, 전자전기공학과 필수 과목에 와서 어, 나의 귀여운 어, 제자들을 학살하려고 하느냐. 어, 그 양민 학살이란 말이 있죠, 속어로. 예. 그래서 막 화, 화를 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환영합니다, 여러분. <laughs> 열심히 들으시고요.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제가 지난번에 이제 어, 컴퓨터공학과의 오백 단위 과목으로 이 비슷한 과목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가서 대학원생들을 학살하세요. <laughs> 농담이고요. 어, 청강을 하든가. 그래서 어, 교수님들이 제공하는 다양한 시각을 접하세요. 똑같은 게 있는데 그렇잖아요. 주먹이란 게 있지만 이쪽에서 볼 때와 이쪽으로 볼 때 다 다르죠. 그렇잖아요. 이렇게만 보는 사람이 뒤에 이 손가락이 있는 걸 알겠어요. 예, 그러니까 어, 동일한 어, 주제를 가진 어떤 어, fundamental한, 그렇죠? fundamental한 어떤 어, tool을 배우고 개념을 배우는 과목이라도 어, 다른 교수님들의 교수님들이 달라지면 또 다 다양한 시각을 제공하니까 어, 인터넷도 찾아보고, 예를 들면 지금도 어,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Signals and Systems라고 찾으면 강의가 무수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어, 첫 번째 몇 과목들은 오버뷰를 제공하고 어, 그 사람이 이 과목을 보는 시각을 제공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을만 해요. 좋은 게 뭐죠? 느리게 누르시면 되죠. 예, 들릴 때까지 느리게. <laughs> 예, 뭐 closed caption 눌러가지고도 볼 수 있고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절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 샘플링은 어, 왜 필요하다고 했죠? 예, 샘플링이 필요한 것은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하다 말았지만 이 한국 전자회사들이 어, 일본 전자회사들을 따라잡고 극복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계기는 이 어, electrical system들이 디지털화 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예전에는 어떤 수학적인 논리적인 어, 그 operation들을 아날로그 서킷으로 구현했는데 참 어려웠어요. 그런데 디지털 서킷으로 구현하면서 어, 우리가 따라잡고 역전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digitize 하는 digitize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signal을 digitize해서 디지털 시그널로 바꿔야 되는데 어, 그 과정을 수학적으로 모델링한 것이 우리 이 과목에서 배우는 샘플링이라는 거예요. 주의할 것은 뭐냐면 어, 첫 일주라서 여러분이 언제 들어갈지 몰라서 제가 오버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샘플링이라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그 대중음악에서 그 표절 관련돼서 뭐 기사를 보면 아 뭐 샘플링이 어쩌고 이런 말 나오잖아요. 이렇듯이 어, 같은 용어라 하더라도 그 조그마한 그 어떤 전문가들의 집단에서 다 다른 의미로 쓴다는 건 이제 알고 있죠. 지난번에도 제가 시스템이라는 말 했었잖아요. 이 과목의 제목에 Signals and Systems라고 돼 있는데 시그널은 그냥 신호, 그럼 대충 알겠어요, 뭔지. 근데 시스템이라고 하면 사회적, 뭐 사회학에서의 시스템인지 그렇잖아요. 뭐 이건 systematic problem이다. 이러면서 뭐 어, 사회 구조적인 문제다 할 때 그런 말들 많이 쓰잖아요. 예, 그렇듯이 이 하나의 용어로 여기저기 써요. 여기서 말하는 샘플링은 그, 어, 뭐, 그 음악 작곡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어, 그런 어떤 샘플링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간단히 얘기하면 지금 어, 첫 주에 두번째 시간 입장에서 얘기하면 저 샘플링은 아날로그 시그널을 digitize하는 과정이에요. 디지털 시그널로 바꾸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우리가 저걸 배울 거예요. 그래야지 digital signal processing, 그다음에 지난 시간에 빼먹었지만 어, 디지털 제어, 컨트롤이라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디지털 프로세서들을, 프로세서들을 가지고 제어를 하거든요, 이제는. 예전에는 이걸 아날로그 서킷으로 만들어서 제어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디지털 시그널 프로세서들 또는 뭐 씨피유들이나 아니면 디지털 컨트롤러들이 많이 생기면서 어, 우리가 아, 이런 어떤 수학적인 논리적인 기능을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것들을 전부 어때요? 디지털 서킷, 디지털 시스템으로 구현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너무 늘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어, 회로 이론은 대충 알 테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해 볼게요. 오 볼트 더하기 십 볼트를 하는 서킷을 만들 수 있어요? 어떤 서킷이 있는데 입력단이 두 개예요. 하나는 오 볼트고 하나는 십 볼트예요. 그러면 십오 볼트가 나와요. 근데 이게 항상 오 볼트, 십 볼트가 아니라 어, X볼트, Y볼트고 Z는 X 더하기 Y볼트예요. 자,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어떤 거예요? 수학적인 연산을 하는 거죠. Arithmetic operation을 하는 거죠. 네, 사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회로 이론 시간에 오피앰프를 배웠죠. 그걸 잘 쓰면 만들 수 있어요. 어떤 range 내에서. 그 다음에 곱하기 할 수 있어요. 곱하기. 어, 곱하기 좀 어려워 보이죠. 그렇죠? 네. Electrical signal이 두 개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오실로스코프 이런 거 대충 알죠? 뭐 아, 파형이 막 이렇게 어, 전류가 막 흐르고 있어요. 근데 어떤 회로를 만들어서 입력단을 두 개 만들고, 물론 그라운드 빼고 common ground 빼고 입력단 두 개 만들어서 x of t로 시간의 함수로 들어가는 시그널과 y of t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z of t에 x of t 곱하기 y of t 하는 서킷 만들 수 있어요? 예전에는 못 만들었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간단하게는 x of t를 digitize 해요. 빠르게 digitize 해가지고 간단히 얘기하면 등 간격으로 evaluation을 해서 어, 디지털 신호로 만들어요. 그래서 씨피유가 어, 곱하기 연산을 한 다음에 <laughs> 다시 합성을 하면 되죠. 예전에는 어, 어떻게 하지 싶었던 게 이제는 너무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